가만히 앉아 숨을 한번 쉬어봅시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은 이미 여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다른 시간을 생각합니다. 전생에 무엇을 했을까? 다음 생에는 더 나아질까? 이 질문들은 위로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주 오래된 습관입니다. 지금을 보지 않기 위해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습관이지요. 윤회라는 생각은 겉으로는 깊어 보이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나는 계속 존재한다는 이야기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몸은 바뀌어도 나는 남아있다고 믿고 싶어하는 마음, 그 마음이 바로 에고입니다. 부처의 가르침은 이렇게 묻습니다. 정말 그런 나가 있느냐? 지금 이 몸을 살펴보면 어제와 오늘이 다르고 감정도 생각도 잠시 머물다 사라집니다. 화가 났다가 사라지고 기뻤다가 사라집니다. 계속 남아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윤회는 이 변화들을 보지 못하게 합니다. 이건 전생 탓이야. 다음 생에 보상받을 거야. 이렇게 말하는 순간 지금의 고통도 지금의 책임도 멀어집니다. 하지만 삶은 언제나 지금에서만 움직입니다. 고통도 지금에서 생기고 자유도 지금에서 시작됩니다. 부처가 말한 무아란 아무것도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붙잡을 만한 고정된 주인이 없다는 뜻입니다. 연기란 모든 것이 서로 기대어 잠시 나타났다가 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주인이 없으니 윤회할 것도 없습니다. 이어질 나가 없으니 다음 생을 준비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되면 삶은 오히려 가벼워집니다. 도망칠 미래도 없고 핑계댈 과거도 없이 그저 지금 할 수 있는 만큼 살아가면 됩니다. 윤회를 버리라는 말은 믿음을 빼앗으려는 말이 아닙니다. 지금 이 삶을 되찾으라는 말입니다. 다음 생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지금 숨 쉬는 이 자리에서 이미 길은 열려 있습니다.